장경담의 6경주 1등급 2000m 장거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 에 5번 판타스틱맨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안쪽으로 3번 무한열정과 2번 월드톡 1번 그레이트킹세 마리가 안쪽에서 먼저 치고 하고 있고 5번 판타스틱맨이 자연스럽게 3위권 자리 잡습니다. 바깥쪽으로는 6번 슈 스피드 퓨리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4위까지 올라습니다 외곽에서는 13번 블루치퍼도 빠르게 속도를 높이면서 바깥쪽 5위권 따라붙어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3번 무한 열정과 7번 대망의 길, 바깥쪽으로 12번 더세이버가 7위권, 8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서는 다시 1번 그레이트 킹과 바깥쪽 10번 두바이 특급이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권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5번 판타스틱맨이 이제 진격 기수 근수하게 선두권 도약해 나오면서 2위는 바깥쪽 6번 스피드 퓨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2번 월드톱이 안쪽에서 3위로 밀려있고 13번 블루치퍼가 다시 바깥쪽에서 3위까지 올라서면서 2번 월드톱은 4위, 6번 스피드 퓨리가 5위로 뒤쫓는 상황으로 이제 3코너를 전. 접어드는 시점. 계속해서 5번 판타스틱맨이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이제 빠르게 스쿠스를 띄우기 시작하는 13번 블루치퍼와 6번 스피드퓨리가 안쪽에 5번 판타스틱맨을 위협해 나오면서 3마리가 격차 좁히면서 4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두 마리가 맞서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판타스틱맨, 바깥쪽에는 블루치퍼. 지퍼. 블루치퍼가 감아 나오면서 안쪽 판타스틱맨을 제쳤습니다직선주로 이제 선두로 부상한 말은 13번 블루치퍼. 다 실바기수 함께 성큼성큼 앞서 나오면서 2000m 거리를 정복하기 위한 바깥쪽 13번 블루지퍼 이제 남은 거리는 250m입니다 13번 블루지퍼가 오랜만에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11번 스마트프린스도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13번 블루지퍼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는 14번 알파킹 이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3번 블루지퍼 다실바기수 김영민 쪽에서의 관리를 받고 있는 13번 블루지퍼와 바깥쪽 11번 스마트프린스 13번 블루치퍼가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 2000m 손쉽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11번 스마트 프린스와 함께 13번 블루치퍼 1, 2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